Amen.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성령님을 믿어요.
성령님을 믿어요.
교회의 모임을 믿어요.
교회 모임을 믿어요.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것을 믿어요.
죄를 용서해 주시는 걸 믿어요.
다시 사는 것을 믿어요.
다시 사는 것을 믿어요.
영원히 사는 것을 믿어요.
영원히 사는 것을 믿어요.
아멘.
아멘.
하트가 뿅, 하트가 뿅뿅, 나를 향한 예수님 사랑 뿅뿅. 하트가 뿅, 하트가 뿅뿅, 나를 찾아오신 예수님. 두근두근 내 마음을 두드리는 예수님 사랑, 날 향한 사랑 정말 감사해. 나도 사랑할래요. 하트가 뿅, 하트가 뿅뿅, 나를 향한 예수님 사랑 뿅뿅. 하트가 뿅, 하트가 뿅뿅, 나를 찾아오신 예수님. 하트가 뿅, 하트가 뿅뿅, 나를 향한 예수님 사랑 뿅뿅. 하트가 뿅, 하트가 뿅뿅, 나를 찾아오신 예수님. 두근두근 내 마음을 두드리는 예수님 사랑, 날 향한 사랑 정말 감사해. 나도 하트가 뿅, 하트가 뿅뿅, 나를 향한 예수님 사랑 뿅뿅. 하트가 뿅, 하트가 뿅뿅, 나를 찾아오신 예수님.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우리 이 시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두 손 모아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의 환한 미소를 주님께서 기뻐하시며 우리 친구들이 작은 입술을 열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양의 고백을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사랑하여서 예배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 주님 기억해 주시고 한 명 한 명 꼭 안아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친구들 가운데 넘치도록 부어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라길 원합니다. 그래서 세상에 아무리 큰 파도가 일어나도 큰 바람이 불어도 우리 친구들의 믿음이 결코 흔들리지 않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고 예수님의 그 견고한 반석 위에 우리 친구들이 믿음이 튼튼히 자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아이들 되게 해주시고 많은 사람들을 옳은 길로 인도하는 반짝반짝 빛나는 별과 같은 그런 아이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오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고린도후서 3장 17절 말씀 아멘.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고린도후서 3장 17절 말씀 아멘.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사도행전 6장 7절 말씀.
성령님은 처음 교회와 함께 하셨어요. 처음 교회의 사람들은 날마다 교회에 모였어요. 아멘, 아멘! 함께 모여 기도하고 예배했어요. 토닥토닥 서로 돕고 사랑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처음 교회 사람들은 날마다 예수님을 전했어요. 저도 예수님을 믿을래요. 저도요. 하나, 둘, 셋, 넷. 성령님이 함께 하시니 처음 교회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도 많이 생겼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걱정했어요.
예수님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야 하는데 너무 바빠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러게요. 예수님의 사랑이 필요한 사람들도 너무 많아요.
그러면 우리 교회를 도울 사람들을 뽑아요.
네네, 좋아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처음 교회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저희는 기도를 더 많이 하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려고 해요.
그러니 교회를 도울 집사를 뽑겠습니다.
사람들은 제자들의 말에 기뻐했어요. 우와, 좋아요. 교회가 더욱 튼튼해지겠어요. 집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교회를 위해 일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일도 해요. 제자들이 처음 교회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그렇다면 누구를 뽑아야 할까요?
처음 교회 사람들이 서로서로 대답했어요.
성령과 지혜가 가득한 사람이요.
칭찬을 많이 듣는 것도 필요해요. 짜잔! 드디어 7명의 집사들이 뽑혔어요. 그들은 성령과 지혜가 가득하고 칭찬을 많이 듣는 사람들이었어요. 제자들이 말했어요.
이제 집사 7명의 이름을 부르겠습니다. 스데반, 빌립, 브로고로, 니가노르, 디몬, 바메나, 니골라입니다. 새로 뽑힌 7명의 집사들을 위해 기도해 주세요.
으쌰으쌰, 7명의 집사들은 교회를 위해 일했어요. 뚜벅뚜벅 제자들은 여러 곳에 다니며 예수님을 전했어요. 아멘, 아멘. 성령님이 함께 하셔서 교회가 점점 많아졌어요. 성령님은 처음 교회 사람들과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하셨어요. 처음 교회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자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어요. 교회가 점점 많아졌어요. 성령님은 우리 교회와도 함께 하세요. 우리 교회도 처음 교회 사람들처럼 예수님을 전해요. 우리 교회도 처음 교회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오늘도 말씀 잘 들었죠? 오늘 말씀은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요 라는 내용을 함께 나누었어요. 성령님과 함께한 처음 교회 사람들은 하나님을 정말 정말 사랑했어요. 그래서 교회에 모이기도 힘쓰고 하나님을 예배하기도 힘쓰고 또한 자신들이 받은 그 하나님의 사랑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도 힘썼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사랑으로 도와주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사랑으로 인도했어요. 그런 처음 교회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끼고 믿게 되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로 전도되었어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자 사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과 더욱더 기도하는 일에 힘쓰기 위해서 돕는 사람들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누구를 뽑았죠? 맞아요. 집사, 7명의 집사들을 뽑았어요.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 듣는 사람들이었어요. 이 7명의 집사들이 뽑히고 나서 처음 교회 사람들은 더욱더 열심히 하나님 나라 일에 힘을 내어서 열심으로 임했대요. 그리고 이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었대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의 제자예요. 하나님께서 한 명, 한 명, 한 명 부르셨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맞아요. 처음 교회 사람들처럼 교회를 사랑해서 예배 드리는 걸 기뻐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또한 많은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삶이 돼야 돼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의 이런 모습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예배하게 될 거예요. 친구들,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거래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멋진 친구들 되기를 축복해요. 그럼 함께 기도하고 오늘 말씀 마칠게요. 믿음, 소망, 사랑. 사랑하는 하나님, 처음 교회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습니다. 그런 모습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나와 예배드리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도 처음 교회 사람들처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어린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와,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예배 정말 정말 잘 드렸습니다. 우리 친구들, 교회는 무엇대로 산다 그랬죠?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작은 교회예요. 우리 모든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길 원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멋진 예배대장, 믿음대장 우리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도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 친구들의 이름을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부를 테니까 큰 소리로 네 하고 대답해 주세요. 이주아, 이주아, 전수현, 장민우, 옥서연, 송아린, 이준하, 김유안, 안단우, 김준서, 한채인. 와! 사랑하는 하나님, 방금 이름 부른 우리 모든 친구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믿음의 길 걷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laughs> 아멘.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돌아오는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따라서 순종의 길 걷고 행복하게 잘 보내다가 다음 주에 또 예배 자리에서 함께 만나줄 거죠? <laughs> 친구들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 안녕. 다음 주에 또 만나요.
하트가 뿅뿅 나를 향한 예수님 사랑 뿅뿅 하트가 뿅 하트가 뿅뿅 나를 찾아오신 예수님 두근두근 내 마음을 두드리는 예수님 사랑 날 향한 사랑 정말 감사해. 나도 사랑할래요. 하트가 뿅 하트가 뿅뿅.